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전한 코인 선물 거래소 바이낸스를 가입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래소 이용이 처음이신 분들도 영상대로만 따라하시면 쉽고 간편하게 가입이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처음 계정 생성을 하실 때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 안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링크를 통해 가입 후 바이낸스 이용 시 평생 거래 수수료 할인과 최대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계정 가입 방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해 바이낸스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제 본인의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 주소 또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동의 버튼을 클릭 후 다음을 클릭하면 입력한 본인 계정으로 6자리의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이 코드를 입력하게 되면 비밀번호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8자리 이상으로 만들어야 하며 대문자 1개, 숫자 1개를 포함하여야 합니다. 비밀번호 설정이 끝나면 자동 수수료 할인이 적용된 계정이 생성됩니다. 하단 링크가 아닌 외부 링크로 가입하신 경우 가입 절차 중 추천 코드 입력칸이 나오게 되는데 화면에 보이는 코드를 입력하셔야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생성된 계정의 KYC, 신원 인증 절차입니다. KYC 인증을 정상적으로 마쳐야 원활한 입출금 거래가 가능하니 꼭 인증까지 마치셔야 합니다. 인증 처음 절차는 순서대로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의 선택사항이 나오는데 원하는 수단을 선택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QR코드가 생성됐다면 휴대폰 카메라 앱으로 QR코드를 스캔합니다. 안내에 따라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순서대로 촬영합니다. 이어서 실시간 셀카 인증을 하게 됩니다. 안경이나 모자, 마스크 없이 셀카를 찍으면 됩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앱에 얼굴을 맞추고 요청에 따라 움직이면 인증이 완료됩니다. 인증 절차를 마치면 방금 촬영한 신분증 내용으로 인적사항이 자동으로 작성되며 이상이 없으면 다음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KYC 인증은 약 30분 정도의 심사 시간이 소요됩니다. 마지막으로 2차 보안 설정까지 완료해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화면 왼쪽 계정에 있는 보안을 클릭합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구글 OTP 앱을 설정합니다. 앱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면 처음에 입력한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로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화면과 같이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이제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 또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다운받습니다. 설치된 앱을 실행해 화면에 QR코드를 스캔합니다. 그럼 구글 OTP 앱에 6자리 숫자가 생성되고 그 숫자를 바이낸스에 입력하면 2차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이제 바이낸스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저희 채널 링크를 통하여 가입하신 모든 분들께 다양한 이벤트와 payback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므로 하단 링크를 통해 바이낸스에서 코인 첫 거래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